해비와 기본생활 습관놀이, 교통안전을 지켜요.
선생님, 저희 공원 가서 뭐하고 놀 거예요?
우리 함께 신나게 걸어요.
빨리 가서 놀고 싶다. <laughs>
조심조심 차 조심하면서 횡단보도 앞에선
초록불이다!
해비야, 잠깐 기다려!
멈춰요. 신호등을 쳐다봐야죠.
어, 해비야, 괜찮니?
빨간불
하마터면 다칠 뻔했어. 초록불이어도 좌우를 살피고 차가 오는지 보고 건너야 하는 거야.
좌우를 살펴요. 초록불
네, 선생님. 어, 저는 초록불이어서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우리 함께 신나게 걸어요. 조심조심 차 조심하면서 횡단보도 앞에선 멈춰요. 신호등을 쳐다봐야죠. 빨간불 멈춰! 좌우를 살펴요. 초록불 오케이! 손을 들고 건너요. 우리 함께 신나게 걸어요. 조심조심 차 조심하면서 횡단보도 앞에선 멈춰요. 신호등을 쳐다봐야죠.
와, 모두 안전하게 횡단보도를 잘 건넜어요. 어느새 공원에 도착했네. 이제 신나게 놀자!
우리 함께 신나게 걸어요. 조심조심 차 조심하면서 횡단보도 앞에선 멈.